안녕하세요. 오늘은 명화로 읽는 성인전 중 세례자 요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활동한 시기는 1세기 팔레스티나고요. 수호성인은 칼장수, 가죽장수입니다. 축일은 6월 24일이고요. 상징은 어린 양과 십자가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탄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한의 부모인 즈카르야와 엘리사벳은 늙도록 자식이 없었다. 유다의 사제 집안의 후손이었던 즈카르야가 사제들의 관례에 따라 제비 뽑기로 주님의 성소에 들어가 제단에 분향하고 있을 때 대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났다. 머지않아 성모 마리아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할 바로 그 대천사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즈카르야에게 천사가 말했다. 두려워 말라. 주님께서 네 기도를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은 다시 내 아내부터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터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즈카르야는 이미 늙었고 아내 엘리사벳 역시 임신 가능한 나이가 지났으므로 천사에게 말했다. 저는 늙은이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대답했다. 하느님을 모시는 나 가브리엘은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파견되었다. 보라, 때가 되면 이루어질 내 말을 믿지 않았으니 이 일이 일어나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될 것이다. 그리하여 즈카르야는 의심의 대가로 벙어리가 되었다. 즈카르야가 성소 밖으로 나오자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많은 사람들은 그가 말을 잃은 것을 알았다. 그러나 비록 말을 할 수는 없었지만 사람들은 그가 체험한 바를 알게 되었다. 일주일 동안의 성소 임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후 엘리사벳은 아이를 갖게 되었으나 임신 사실을 5달 동안 숨겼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불임의 불명예에서 벗어난 것이 한없이 기쁘기도 했다. 세례자 요한의 활동에 대해 읽어드릴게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군중이 요한에게 물었다. 우리는 어찌해야 합니까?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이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례자 요한은 요르단 부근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세례를 주었다. 성경은 요한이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으며 메뚜기와 들꿀을 먹고 살았다고 기록하고 있다. 이 때문에 화가들은 세례자 요한을 털옷에 가꾸지 않은 거친 수염과 헝클어진 머리 모양의 남성으로 그리곤 했다. 세례자 요한의 존재와 임무를 밝혀주는 것은 아래의 성경 구절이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세례자 요한의 순교에 대해 읽어드릴게요. 세례자 요한이 활동한 무렵 유다의 통치자는 헤로데였다. 이 사람은 동방박사의 방문을 받고 베들레헴의 2살 이하의 아기들은 모두 죽이라고 명령한 예수님 탄생 시기의 헤로데 왕과 동명이인이자 그의 아들이다. 헤로데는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와 살고 있었다. 그러자 세례자 요한이 옳지 않은 행위라고 여러 차례 왕에게 충고했다. 이에 왕은 눈엣가시 같은 요한을 괘씸하게 여겨 감옥에 가두었다. 때마침 자신의 생일 잔칫날 헤로데는 아내의 딸인 살로메에게 무엇이든 청하기만 하면 다 들어주겠다며 호기를 부렸다. 멋지게 춤을 추어 헤로데 왕의 기분을 좋게 만든 살로메는 엄마의 사주에 따라 세례자 요한의 목을 청했다. 그렇게 세례자 요한은 순교했습니다. 예전에는 이름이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세례자 요한, 예수님의 제자 요한, 또 대야고보, 소야고보 성인처럼요. 지금까지 세례자 요한을 소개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